자, 또다시 봅니다. 돈비쌤입니다. 앞에 한 거에 이어서 지금 할 거는 이제 역함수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. 함수에서 역함수를 공부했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그리고 유리함수의 역함수를 봅시다. 자, 역함수라고 하는 건 y는 fx 이렇게 되어 있어서 x에 어떤 값을 집어넣었을 때 y가 튀어나온다면 이거의 역함수는 이렇게 표현을 하죠. 즉 y 값을 입력했을 때 결과로 x 값이 튀어나오는 놈, 이거를 역함수라고 얘기를 하죠. 그래서 역함수를 구하는 방법, 자, 첫 번째, 무조건 구하는 게 아니라 먼저 1대1 대응인지 확인. 왜냐면 1대1 대응이 아니면 역함수 자체가 나오지가 않죠. 그래서 반드시 1대1 대응인지를 확인해라. 그 다음 두 번째, x는 꼴로 이거를 식을 정리해라. 왜냐면 y가 들어갔을 때 결과로 x가 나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일단 식을 정리를 하고 그 다음 정리가 끝났으면 x하고 y 이제 문자를 서로 바꿔주기. 다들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가지고 틀리는 경우가 많죠. 마지막에 하나 더 해줘야 될 게 뭐, 원래 있던 정의역하고 그 다음에 치역을 서로 바꿔주는 거. 여기까지 해주셔야 역함수가 끝납니다. 자, 그럼 이제 얘네들을 이용을 해서 유리함수의 역함수를 구해보도록 합시다. 아, 하나 빼먹었네요. 역함수의 그래프적 의미. 그래프에서 보면 역함수라고 하는 건 뭐냐 하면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그래프. 그래서 여기 보시면 x하고 y하고 이제 문자가 두 개가 서로 바뀌게 되는 거죠. 이게 y는 x 대칭 이동시키면 똑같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제 그러면 얘네들을 이용해서 그러면 앞에서 배운 유리함수의 역함수들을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y는 x분의 k, k가 0이 아니고 당연히 얘 정의역이 x바 x는 0이 아닌 실수.
그 다음에 y도 마찬가지로 0이 아닌 실수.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 1대1 대응이 맞죠. 자, 그러면 역함수를 구하면 제일 먼저 양변에 x를 곱하면 1대1 대응 확인했으니까요. X, xy는 k, 그 다음에 x는 꼴로 바꿔야 되니까 y분의 k 이렇게 되죠. 여기까지 식이 정리됐으면 x하고 y하고 문자 바꾸기. Y는 x분의 k. 앞에서도 이제 k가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얘도 k는 일단 0이 아니고, 정의역 어차피 치역은 두 개를 바꿔도 똑같으니까 그냥 놔둬도 상관이 없죠. 지금 요걸 보시면 원래 함수 y는 x분의 k, 그 다음에 역함수도 y는 x분의 k. 얘는 함수하고 역함수가 같죠. 함수하고 역함수가 같아요. 요런 특징을 갖는 함수가 1차 함수에서도 있었습니다. 어떤 함수가 있었죠? Y는 x 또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꼴, 요렇게 되어 있는 놈도 함수하고 역함수가 같았죠. 얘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지금 얘 이렇게 되어 있을 거고, k가 뭐 양수면 이렇게 그려질 거고, 그 다음에 k가 음수면 얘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. 근데 얘는 어차피 요 y는 x 이렇게 그어주면 뭐 이 그래프 y는 x에 대해서 포개면 두 개가 겹치게 되죠. 그래서 접으면 포개어지는 함수이기 때문에 얘는 함수하고 역함수는 동일한 형태를 갖게 됩니다. 자, y는 x분의 k에 대한 역함수를 알아봤고요. 그러면 두 번째, y는 x 빼기 m분의 k 플러스 n꼴, 즉 표준형이죠. 그럼 마찬가지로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거, 정의역이 얘는 x바 x는 m이 아닌 실수, 그 다음에 y값 같은 경우도 y바 y는 n이 아닌 실수, 뭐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됐을 때 얘도 1대1 대응이 맞으니까 일단 넘겨줘서 y 빼기 n은 x 빼기 m분의 k 이렇게 될 거고요. 양변에 x 빼기 m을 곱하면 y 빼기 n 곱하기 x 마이너스 my 플러스 Mn. 자, 얘는 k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러면 y 빼기 n의 x는 이거 이쪽으로 이항하면 my 마이너스 mn 플러스 k. 그러면 x는 요걸로 나눠주면 되니까 y 빼기 n분의 뭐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잊지 말고 하라, 반드시 해야 될 거 요거 두 개 바꿔, 그 다음에 x하고 y하고 문자 바꿔주는 거를 해줘야 되니까 최종적으로 역함수 구해보시면 x 빼기 n분의 mx 마이너스 mn 뭐 플러스 k 꼴 이렇게 나오죠. 그리고 잊지 말고 해주셔야 될 거 정의역하고 치역 바꿔주는 거. 그래서 n은 x는 n이 아닌 실수 이렇게 바뀔 거고 y는 m이 아닌 실수 뭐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겠죠. 자, 두 번째 표준형 형태의 역함수를 한번 구해봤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일반형 이렇게 주어진 거에 대해서 한번 구해보셔야 제일 먼저 정의역하고 표시를 해보면 x bar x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아닌 실수 뭐 이렇게 되죠. 그다음에 y bar y는 a분의 c가 아닌 실수. 이렇게 되면 얘도 1대1 대응이 맞으니까 양변에 ax 더하기 b를 곱해주면 ayx 더하기 by는 cx 더하기 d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서로 이제 이항을 시켜주면 ay 빼기 c x는 마이너스 by 더하기 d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따라서 x는 ay 빼기 c분의 마이너스 by 더하기 d. 그럼 마지막으로 xy 문자를 바꿔주셔야 되죠. 그러면 y는 ax 빼기 c분의 마이너스 bx 더하기 d 꼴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정의역하고 치역하고 바꿔 주셔야 되죠. 그래서 x는 a분의 c가 아닌 실수. 그 다음에 y bar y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아닌 실수. 자, 이렇게 해서 일반형의 그 역함수 구하는 게 끝났습니다. 자, 그럼 여기 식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원래 ax 더하기 b분의 cx 더하기 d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역함수를 보시면 이 c하고 b하고 서로 계수를 바꿔준 상태에서 부호만 마이너스로 바꿔주면 역함수가 되죠. 그래서 이렇게 구하지만 이제 빠르게 문제를 풀 때는 요 두 개의 문자를 바꿔준 상태에서 요거를 바꿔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부호만 붙여주면 역함수가 실질적으로 완성이 됩니다. 자, 어떻게 좀 복잡한 것 같지만 많이 풀어보시면 얘는 쉽게 될 겁니다. 여기까지 그 유리함수의 역함수에 관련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